유튜브 친구들 유하 안녕하십니까, 톨보입니다. 이번엔 바이오하자드 티어표 만들기를 해볼 텐데요. 제가 해본 게임들만 티어를 매길 예정이고요. 또 본 영상엔 바이오하자드 시리즈의 스포일러가 포함되어 있고 본 티어표는 매우 주관적으로 만들어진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본격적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바이오하자드 제로. 이 게임은 좀비 사태가 터진 열차 안에서 탈출하는 내용인데요. 개인적으로 제로는 딱히 인상적인 장면도 재밌었던 기억도 없어서 그닥 높은 티어를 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또 주연 캐릭터 중에 빌리라는 애가 있는데 얘는 스토리랑 너무 따로 놀아서 몰입도 안 됩니다. 얘가 한 20명 정도를 죽인 흉악범인데 열차 안에서 우연히 얘랑 만났지만 좀비 사태로부터 탈출하기 위해 어쩔 수 없이 이 친구랑 협력을 하다가 얘의 과거를 알게 되는데, 뭐 군복무 시절에 상관이랑 부대원들이 이제 민간인 학살을 저질렀고 본인은 이를 말렸지만 억울하게 그 죄를 뒤집어 썼다는 건데, 이건 바이오하자드 시리즈랑 아무 상관없는 설정입니다. 무슨 엄브렐라 용병도 아니고요. 엄브렐라 소속 연구원, 뭐 엄브렐라한테 납치돼서 실험당할 뻔한 사람, 뭐 이런 설정도 아니에요. 그냥 갑자기 튀어나온 설정인데 너무 따로 놉니다. 결과적으론 게임도 캐릭터도 제 스타일이 아니었기 때문에 바이오하자드 제로는 D tier 주도록 하겠습니다. 바이오하자드 1. 근본이죠. 주인공들이 살인사건 조사하러 갔다가 거기에 괴물들이 있어서 근처에 있는 대저택으로 피신했는데 알고 보니까 대저택이 더 위험한 곳이었고, 여길 조사하는 과정에서 동료들이 막 죽고 내부에 배신자가 있는 등 좀비물에 약간 추리물적인 요소가 첨가된 약간 그런 작품이었는데요. 또 캐릭터별로 특징도 조금 다르고 루트별로 다른 캐릭터들과 만나기도 해서 2회차까지 하는 맛도 있었습니다. 지금 하면 좀 고정 시점이랑 뭐 자동 저장이 없는 것 때문에 좀 불편하실 수 있지만 그래도 잘 만들고 재밌긴 했었습니다. 저는 바이오하자드 1에게 B tier 주겠습니다. 엄브렐라 크로니클, 엄크. 이 게임은 하우스 오브 데드와 바이오하자드를 섞은 게임인데요. 진짜 겁나 어렵습니다. 이 티어표 만들기에 나오는 게임들 중 유일하게 제가 엔딩을 못 본 게임인데요. 제가 하오데를 오락실 같은 데서밖에 안 해봤고 하오데 시리즈를 많이 해본 것도 아니지만 제가 해본 하오데는 난이도가 되게 합리적이었거든요. 근데 엄크는 정신 나간 건가 싶은 생각에 절로 들 정도로 어려웠습니다.
아이템 먹으려면 제한 시간 안에 정확한 조준을 해줘야 되고 그렇게 못하면 아이템 놓쳐버리고 적들을 경직시키는 것도 개빡세게 느껴졌거든요. 넌 얘 헤드를 몇 초 안에 몇 대 맞추지 못하면 무조건 얘한테 쳐 맞아야 돼. 약간 뭐 이런 식으로 느껴졌거든요. 수류탄은 또 왜 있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수류탄 하면은 이제 아무리 보스급 몬스터라고 해도 뭔가 경직에 걸리고 약간 뭐 이렇게 써야 될 것 같은데 생각보다 경직이 안 먹어요, 수류탄에 보스들이. 이럴 거면 수류탄 왜 만들었나 싶었습니다. 만든 사람이 하오대 쌉고수인데 일반 게이머들 생각 안 하고 만들었다. 게임을 너무 급하게 냈다. 내부 테스트를 안 하고 냈다. 하오대를 안 해본 사람이 어설프게 따라해 만들었다. 뭐 이런 생각이 게임하는 내내 들었고 이 게임 엔딩 보기 전에 제 머리카락이 다 빠지거나 고혈압으로 죽을 것 같아서 <laughs> 포기했습니다. 엄브렐라 크로니클, 좋은 기억보다 나쁜 기억을 많이 심어준 이 게임에 저는 F tier 주도록 하겠습니다. 바이오하자드 2 리메이크. 좀비 사태가 터진 라쿤시티의 한 남녀가 뭣도 모르고 들어갔다가 개고생하는 게임인데요. 다른 공포 게임들이 플레이어를 깜짝 놀래키는 데에 집중했다면 이 게임은 서서히 옥죄어오는 공포감에 집중했습니다. 일단 좀비가 헤드가 터지지 않는 이상 확실하게 죽은 게 아니기 때문에 분명 내가 죽인 줄 알았던 좀비가 다시 일어나서 공격해 온다던가, 덩치도 크고 힘도 센 두한이 형이 맵을 돌아다니다가 플레이어가 근처에 있으면 묵직한 발소리를 내면서 끈질기게 쫓아오는 식으로 말이죠. 또 리커라고 해서 공포게임에 뭐 흔히 나오는 앞은 안 보이는데 귀는 밝은 그런 유형의 적이 나오는데 얘가 근처에 있으면 조용히 걸어가야 합니다. 근데 만약에 두한이 형이 쫓아오고 있다? 근데 내가 리커가 있는 길로 들어섰다? 그럼 이제 망하는 겁니다. 리커한테 안 걸리려면 조용히 걸어가야 돼요. 근데 그러면 두한이 형한테 따라잡힙니다. 근데 그렇다고 뛰자니 리커한테 걸려버려요. 이런 미친 환장의 콜라보도 느낄 수 있는 등 매우 영리하게 잘 만든 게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루트별로 스토리도 다르고 또 바이오하자드 4로 입문한 저로서는 내가 좋아하는 캐릭터들의 과거 모습을 볼 수 있는 등 굉장히 재밌고 신선한 게임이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바이오하자드 2 리메이크는 S tier 주도록 하겠습니다. 바이오하자드 3 리메이크. 이 게임도 라쿤시티에서 개고생하는 내용인데요. 2 리메이크랑 비슷하지만 너무나 다른 게임입니다. 일단 2 리메이크보다 비싼 주제에 분량이 적고요. 두한이 형이랑 비슷한 네메시스라는 애가 나오는데 얘는 두한이 형이랑 달리 정해진 곳에서만 나옵니다.
마치 이벤트 보스처럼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무섭다는 느낌도 안 들었고요. 2 리메이크와 연결점도 있고 액션성도 좋았던 것 같긴 하지만 원작에 나왔던 몬스터들이랑 원작에 나왔던 지역이 잘린 게 좀 있다고 해서 괘씸죄가 적용될 수밖에 없겠습니다. 바이오하자드 3 리메이크는 C tier 주도록 하겠습니다. 바이오하자드 코드 베로니카. 코베는 클레어와 크리스 남매의 오빠 찾아 삼만리, 여동생 찾아 삼만리 게임인데요. 잘 만들긴 잘 만들었는데 직사 구간도 많고 직사기를 거는 몹들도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자동 저장이 없는 주제에 모르면 죽어야지 구간도 많아서 죽으면 멘탈 터지기 십상이고요. 또 체크포인트를 선택적으로 지원합니다. 평소엔 체크포인트가 없다가 특정 보스전에서는 체크포인트를 지원해주니까 이건 마치 우린 체크포인트 지원할 기술이 있지만 게임 난이도를 위해서 일부러 선택적으로만 지원해줄 거야, 이런 느낌을 받아서 되게 괘씸하기도 했습니다. 요약하자면 난이도가 괴랄하거나 이상한 쪽에 가까운데 여기에 한글화도 안 돼 있다 보니까 언어의 장벽 때문에 더 어렵게 느껴지는 부분도 있었죠. 그래도 같은 남매지만 분위기가 너무 달라서 비교해볼 거리가 있는 레드필드 남매와 애쉬포드 남매, 여태까지 이런 변태가 있었나 싶은 알프레드의 설정, 웨스커와 크리스의 라이벌 구도가 성립되는 등 굉장히 인상적인 게임이었습니다. 해보기 전엔 딱히 관심 없었는데 해보고 나니까 코베도 리메이크 됐으면 좋겠네요. 코드 베로니카, 저는 C tier 주겠습니다. 바이오하자드 4. 제가 이 게임으로 바하 시리즈에 입문했습니다. 내용은 사이비 종교에 납치된 미국 대통령 딸을 구하러 가는 내용인데요. 게임 자체는 굉장히 재밌습니다. 난이도도 쫄깃하게 잘 만들었고 또 어깨 너머로 총을 쏘는 시점이 많은 3인칭 게임들에게 영향을 줬기 때문에 게임 역사에서 나름 비중 있는 게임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단점이 있다면 이제 버튼 액션이 있습니다. 버튼 액션은 이제 화면에 나오는 버튼을 늦지 않게 또 정확하게 눌러야 되는 시스템인데 실패하면 죽는 구간들이 좀 많았고 또 이 버튼 액션을 패턴으로 쓰는 그런 적들도 많이 있었기 때문에 좀 그랬고요. 아니, 버튼 액션 얘기하니까 엄크 얘기 잠깐만 또 할게요. 엄크에도 버튼 액션이 있습니다. 엄크가 그냥 조준만 잘하면 되는 게 아니고요. 버튼 액션도 그냥 버튼만 누르는 게 아니라 컨트롤러를 막 흔들어야 되는 선택지도 있었어요. 그나마 버튼 액션 실패한다고 해서 직사하고 막 이런 구간은 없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도 바하4보다 버튼 액션 제한 시간이 좀 빡셌다고 생각이 들고 또 컨트롤러를 막 흔들었다고 쳐요. 그러면 crosshair가 센서 밖으로 나가버려요. 그러면 화면에 crosshair가 표시가 안 되죠? 그러면 정확히 조준이 안 되죠? 그러면 센서가 컨트롤러를 인식하게끔 다시 조정을 해줘야 되는데 그럼 그동안 또 딜 타임 날리고 적들이 그 사이에 공격하고 막 이러는 거야. 엄크에 이런 불편한 점이 또 있었다는 거.
아무튼 다시 바하4로 돌아와서 버튼 액션이 많았고 히로인인 애슐리를 죽지 않게 또 납치당하지 않게 잘 지키면서 본인 몸 간수까지 해야 되는 플레이가 강제되고 전작들에서 꾸준히 빌드업을 쌓았던 악당 세력 엄브렐라가 4편 시작하자마자 그냥 허무하게 아, 걔네 망했어 이렇게 퉁쳐버리고 4편의 스토리를 시작한다거나 이 작품부터 액션성이 많아지고 또 잘 되니까 후속작들도 4편 비슷하게 만들어내다가 결국 7편에서 시리즈를 리부트하는 지경에 이르렀다는 것? 뭐 이 정도가 있겠네요. 그래도 제가 굉장히 재밌게 한 인생작 중 하나이기 때문에 바이오하자드 4는 A tier 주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티어가 더 높았는데 다음에 다룰 작품 때문에 안 좋은 의미로 재평가당했습니다. 바이오하자드 4 리메이크. 이 게임은 원작을 초월한 리메이크라고 정의할 수 있겠습니다. 패링과 나이프 킬 같은 리메이크만의 개성도 확보하면서 동시에 원작에 부족하거나 불편한 점들을 보완하고 공포와 액션 모두 강화하면서 재미 그 자체에 올인한 놀이동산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진짜 재밌습니다. 말이 필요 없습니다. 굳이 단점을 뽑자면 몇몇 구간에서 카메라 워킹이 좀 원작에 비해 좀 약하다? 원작에서 마을광장 2층 집에 들어가면 주민들이 집을 막 둘러쌉니다. 막 밖에서 창문 두드리고 사다리로 2층으로 들어올라 그러고 체인소맨 나오고 막 이 컷신이 매우 생동감 있고 긴장감 있게 느껴지는데 리메이크의 똑같은 컷신은 약간 심심하게 느껴져요. 그리고 용병 모드에서 헝크의 soccer kick 연출도 원작은 되게 시원하고 호쾌하고 막 후련하게 움직이는데 카메라가 리메이크에선 좀 밋밋한 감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아니, 원작은 게임 사면 안에 Separate Ways도 같이 껴있었는데 리메이크는 왜 그걸 DLC로 팔아먹음? 이런 점도 충분히 지적할 수 있는 부분이긴 합니다만 저는 DLC가 돈이 아깝지 않게 재밌게 플레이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저한테는 딱히 단점처럼 느껴지지 않았네요. 바이오하자드 4 리메이크, 저는 S tier 주도록 하겠습니다. 바이오하자드 레벨레이션즈. 이 게임은 주인공들이 테러 단체를 막는다는 내용인데요. 뭐 나쁘지 않아요. 파트너 캐릭터랑 함께 2인 1조로 다니면서 좀비들이랑 싸우는데 저는 그 중에서 레이첼이랑 파커밖에 기억이 안 나긴 합니다. 레이첼은 보스고요. 얘를 잡는 과정에서 파트너인 파커가 너무 무능해서 엄청 스트레스를 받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스토리상으로도 파커는 요원이고 샷건까지 들고 다니는데 보스한테 데미지는 안 들어가고 그렇다고 어그로를 끌어주는 것도 아니고 도움은 안 되면서 캐릭터가 허술한 가오나 부리고 앉아있으니까 썩이 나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도 다른 파트너 캐릭터들은 뭐 무난하거나 크리스를 꼬시려고 하는 거 말고는 딱히 거슬리진 않았는데 파커가 유독 거슬렸고 그만큼 기억에 많이 남았네요. 바이오하자드 레벨레이션즈 저는 B tier 주도록 하겠습니다. 바이오하자드 5. 아프리카에서 주인공들이 웨스커를 물리치는 내용인데 전체적으로 4편의 적들과 비슷한 적들이 다수 등장하는 등 4편을 많이 의식한 듯 보였고요. 무엇보다 적들의 맷집이 말도 안 되게 센 듯한 이상한 난이도에 최종 보스전에서 거대한 바위를 무려 주먹질로 밀어버리는 말도 안 되는 연출, 그리고 아쉬운 웨스커의 최후까지 뭔가 좀 여러모로 괴랄한 작품입니다. 예. 특히 주먹질로 바위 밀어버리는 장면은 원래 바이오하자드 시리즈가 B급 요소가 있는 게임이긴 하지만 작품 내내 진지했다가 갑자기 마지막에 저런 B급 연출을 써버리니까 썩이 나가는 거죠. 어이가 없고. 바이오하자드 5 저는 D tier 주도록 하겠습니다. 바이오하자드 레벨레이션즈 2. 이 게임은 클레어와 모이라가 자기들이 납치된 외딴 섬에서 탈출하고 베리는 납치된 자기 딸 모이라를 구하러 가는 내용입니다. 그동안 제로, 4, 레벨레이션즈, 5에서 도입되었던 파트너와 같이 협력하는 시스템이 극도로 발전해서 레벨레이션즈 2에서 최고점을 찍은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메인 주인공인 클레어랑 베리는 전투와 총기를 담당을 하고 모이라는 근접 전투, 잠긴 상자와 잠긴 문 열기, 나탈리아는 적 위치와 적 약점 감지, 그리고 조력자 둘 다 숨겨진 아이템을 찾아낼 수 있는 등 메인 캐릭터와 조력자 캐릭터들의 역할 분담도 확실합니다. 그리고 파트너가 답답하다면 본인이 직접 캐릭터를 바꿔가면서 플레이할 수 있게끔 선택지를 마련해 놓은 것도 아주 좋습니다. 메인 스토리도 DLC도 저는 재밌게 했고 아마 이 작품부터 바이오하자드 시리즈가 정식으로 한글화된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점을 또 높게 사서 바이오하자드 레벨레이션즈 2는 A tier 주도록 하겠습니다. 바이오하자드 6 6편은 수많은 캐릭터들이 좀비 사태를 수습해 나가는 내용입니다. 레온 헬레나 팀, 크리스 피어스 팀, 셰리 제이크 팀, 에이다 이렇게 4개의 시나리오가 준비되어 있고 분량도 풍성해 액션도 좋아, 또 악당들의 자식들이 세상을 구하기 위해 노력한다는 이야기, 그리고 그동안 두루뭉실했다가 드디어 결실을 맺나 싶은 레온과 에이다의 러브스토리 등이 인상 깊었지만 몇몇 억까 구간, 에이다가 엮여버린 악당들의 치정극, 너무나 끈질긴 보스전 등 개인적으로 마음에 안 드는 부분들이 좀 있었습니다. 바이오하자드 6, 저는 D tier 주도록 하겠습니다. 바이오하자드 7, 이 게임은 에단 윈터스가 실종된 아내를 찾아 나서는 내용입니다. 시리즈 최초로 1인칭 시점을 도입했고 에단 윈터스라는 새로운 주인공으로 플레이하게 되며 액션보다는 공포를 강화하는 등 7편을 기점으로 시리즈가 리부트됐죠. 중간중간 비디오 테이프로 앞으로 가게 될 스테이지를 미리 경험하게 하거나 개성있는 보스들이 등장해서 지루할 틈 없게 만들어줬습니다. 잭 아저씨 파트는 두환이 형이 이 아저씨를 모티브로 만들어진 게 아닐까 싶을 정도였고, 루카스 파트는 공포 컨셉의 방탈출을 연상케 했죠. 하지만 후반부 난파선 파트는 개인적으로 좀 지루하긴 했습니다. 바이오하자드 7, 저는 A tier 주도록 하겠습니다. 바이오하자드 빌리지, 이 게임은 에단이 아내와 딸을 찾으러 가는 내용인데요. 빌리지는 제가 하면서 7편의 시점으로 4편을 플레이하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최종 보스의 본 모습, 호수괴물, 상인, 고성이 등장한다는 점이 4편과 되게 비슷하고 맵을 탐험하면서 파밍하는 맛도 있고 보스급 히든 몬스터도 있는 등 마치 4 리메이크를 만들기 전에 이것저것 테스트해본 느낌도 강하게 듭니다. 그리고 에단의 최후도 감동적이었고 DLC 역시 괜찮았으며 이색적인 캐릭터들과 인상적인 공포 파트, 또 후반부에 등장하는 액션 파트도 인상적이었습니다. 바이오하자드 빌리지, 저는 A tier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최종 평가가 끝났는데 혹시나 같은 티어라고 해도 재미의 정도는 차이가 분명히 있겠죠. 같은 티어에서도 우열을 가려보자면 이렇게 우열을 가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상 톨보이의 바이오하자드 티어표 만들기였습니다. 아마 시청자분들 중에는 저랑 의견이 다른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다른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톨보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